Robinson Crusoe 여덟 번째 수업입니다. That day, 그날, 그날에 이런 말이 빠졌겠죠. 영어는 시간 앞에 에나 동안을 자주 생략합니다. I was, 나는 이었다. Luck, 운, 명사 뒤에 y가 붙으면 형용사가 됩니다. 운이 좋은, 운이 좋은이었다, 운이 좋았다. And the sea, 그리고 그 바다는 carry, carry 운반하다, 나르다. Ed가 붙었는데요. Y 대신에 사촌인 I를 넣습니다. 발음이 비슷하죠? Y를 I로 운반했습니다. Me, 나를 to 어디 어디로, the shore, 물가로. Could not, 뭐뭐 할 수 없었다. 그래서 could not 하나만 가지고는 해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See가 보다죠. See까지 가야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나는 볼 수가 없었다. The land, 땅을. Only, 오직 뭐뭐만. Mountain, 산, mountains, 산들, of 뭐뭐, 여러 산을, 산더미 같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Water, 물만, all, 강조, 모두, around, 주변에, 뒤에 어떤 말이 나오면은 뭐뭐의란 말이 저절로 붙습니다. 내 주변에. Then, 그때 sudden, 갑작스러운, ly, 뭐뭐하게, 갑작스럽게, feel, fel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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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꼈다. The ground, 땅을, under, 아래에. 이런 말들은 뒤에 명사가 나올 때 뭐뭐의란 말이 저절로 붙습니다. My feet, 발들, 내 발들 아래에. Another, other, 다른, another, 또 하나, 또 다른 mountain, 산, of water, 산더미의 물이 came, come, came, come, 왔다. Pushed, push, 밀다, pushed, me, 나를 up, 위로 인데요. 뒤에 명사가 나와서 뭐뭐의란 말이 저절로 붙었습니다. The beach, 해변, 해변 위쪽으로 밀었다. And 그리고 fall, fell, fallen, 쓰러졌다, 넘어졌다. On 뭐뭐 위에, the wet, 젖은, Sand, 모래 위에 쓰러졌다. At first, 처음에는, 이 단어가 자주 나오네요. I was, 난 이었다. Very, 매우, thank, 감사, full, 가득한, 감사가 가득한, 감사하는. 왜요? 뭐뭐 해서 원인. Be, 이다, alive, 살아있는. 합쳐서 살아있어서. Slow, 느린, slowly, 느리게. Get, 뜻 두 가지. 되다 얻다. 되다, get, got, got. 되었다, 어디 어디로? My feet, 나의 발들로. To my feet은요, 두 발로 일어선 이란 뜻입니다. 두 발로 일어선, 두 발로 일어선 상태가 되었다. 두 발로 일어섰다. And went, go and gone. 갔다. High, 높은, 높게, er, 더, 더 높게, up, 위로, 어떤 단어 앞에 무엇 무엇의 위로, 물가의 위로. From 뭐뭐로부터, there, 거기로부터. I looked, look, 보다 보이다, 보았다, out, 바깥쪽으로. To 뭐뭐로, sea, 바깥쪽으로 바다로 보았다. I could, 수 있었다, see, 보다 볼 수 있었다. Our, 우리의 ship, 배를. But 그러나 it, 그것은 was 이었다. Wreck, 난파, 난파시키다. 비동사 뒤에 ed, 수동태. 뭐뭐 당하다. Wreck, 난파시킴을 당한 상태였다. 난파되어 있었다. And 그리고 there 해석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was 있었다. Nobody, no 하나도 없는, body 사람, 하나도 없는 사람이 있었다. 그 말은 아무도 없었다. Near 가까운 가까이. 의란 말이 저절로 붙습니다. 그것에 가까이에는. There was 있었다. Nobody 하나도 없는 사람이 있었다. 그 말은 아무도 없었다. In 뭐뭐 안에, in the water 물 안에는. All 모든 my 나의 friends 친구들은 were 이었다. Dead 죽은.
죽은 상태에 있었다, 죽은 상태였다, 죽었다. I was, 난 이었다, alive, 살아있는, 살아있는 상태였다, 살아있었다. But 그러나 in 뭐뭐 안에 한 strange, 낯선, wild, 야생의 country. country 때 두 가지, 나라와 시골. 나라 안에. 무엇을 가지고? 뭘 가지고요? 하나도 없는 음식, 하나도 없는 물, 하나도 없는 총을 가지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It was dark. 이것은 날씨나 시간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보통 해석은 하지 않는데요. 해석하셔도 큰 의미는 없습니다. 날씨가 시간이 어두운이었다. 어두워졌다. Now, 지금은. And, 그리고 I was, 난 이었다. Tired, 피곤한. 피곤했다. I was 이었다. Afraid, 두려운. to는 뭐뭐 하기에, 어느 어느 쪽으로 가기에. Sleep, 잠, 잠자다. 잠자기에는 두려웠다. On 뭐뭐 위에서, the shore, 물가 위에서 잠을 자기에는. Perhaps, maybe, 아마도, there were, 있었다. Perhaps나 maybe 같은 경우는요, 마치 뒤에 may가 있는 것처럼 해석해 주시면 좋습니다. 아마도 있을지도 몰랐다. Wild, 야생의 animals, 동물들이 there, 거기에. There 또 나오네요. 그래서 앞에 있는 there는 보통 해석을 잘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장소가 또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So, 그랬어. I went, go, went, go, 갔다 up 위로. Into 뭐뭐 안으로, 뒤에 명사가 나올 때 뭐뭐 의란 말이 저절로 붙습니다. A tree, 한 나무 안으로 들어갔다. And stay, 머무르다. Stayed, 머물렀다. There, 거기에. Night, 밤. 영어는 시간 앞에 동안, 에 이런 말들이 자주 생략됩니다. 모든 밤 동안이죠. 그래서 밤새가 되겠습니다. 매일 밤은 every night 되겠습니다. All night은 하룻밤 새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상황이 안 좋습니다. Robinson Crusoe 8번째 수업이었습니다.